안녕하세요, 쫑뮤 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성악에서 파트를 나누는 기준에 대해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성악에서 보통 기본적인 파트로는 합창을 예로 들었을 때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이렇게 4성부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민간 합창단의 경우에서는 낼 수 있는 음역에 따라 파트를 정하다 보니 자신의 음색과 무관한 파트를 배정받게 되기도 합니다. 교회 성가대를 예를 들어보면 가지고 있는 본인의 음색은 소프라노이지만 고음이 나지 않아서 알토를 맡게 되는 경우가 그 경우입니다. 보통 성악에서 나누는 파트는 여성의 경우 소프라노, 메조소프라노, 알토, 그리고 남성의 경우는 테너, 바리톤, 베이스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좀 더 세분화한다면 소프라노의 경우 레제로 또는 콜로라투라 소프라노, 리릭 소프라노, 드라마티코 소프라노 등으로 나누어지고, 메조소프라노와 알토의 경우는 보통 특별히 나누지 않고 알토의 파트를 메조소프라노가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테너의 경우 레제로 테너, 리릭, 리릭 스핀토, 드라마티코 등으로 나누어지기도 하며, 바리톤의 경우 하이 바리톤, 바리톤, 로우 바리톤 등으로 나누어집니다. 베이스는 보통 그냥 베이스로 칭하고, 보통 베이스의 배역을 바리톤에서 로우 바리톤이 종종 대신하기도 합니다. 성악에서 파트를 나누는 기준은 여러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음색과 음역에 따라 나뉘어지게 됩니다. 우선 음역을 예로 들어 말씀드리면, 음역이라는 것은 가수가 낼 수 있는 음정의 폭을 이야기합니다. 즉 가수가 노래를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저음과 고음의 폭 사이를 말하게 되는데, 고음이 무조건 잘 난다고 해서 테너이고 저음이 잘 난다고 해서 베이스이고 꼭 그렇게 나뉘어지지는 않습니다. 보통은 파사지오를 기준으로 정하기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다른 영상으로 정리를 하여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성악의 파트를 나누는 기준 중에 또 다른 하나인 음색에 따라서 파트가 더 명확하게 정해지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가진 색깔이, 가지고 있는 성대가 테너의 악기인데 바리톤을 또는 베이스 음역대를 하게 되면 파트에 맞는 성대의 텐션이 있는데 그거를 과하게 굵게 보통 그렇게 내게 되면은 악기가 상하게 됩니다. 또 반대로 가지고 있는 악기가 바리톤, 베이스인데 테너에 대한 환상으로 테너를 고음을 막 소리를 지르게 되면 악기마다 가지고 있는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금방 망가지기도 하고 성대결절 또는 노래에 대한 생명이 줄어들기도 합니다. 그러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신중히 고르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안타깝게도 목소리의 색깔은 타고난 재질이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훈련에 의해서 조금은 형태를 바꿀 수는 있겠지만 그 재질 자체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음색에는 나쁜 색깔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음색에 따라서 파트를 잘 정해서 그 배역에 맞는, 음색에 맞는 배역을 정해 노래를 하면 누구보다도 더 귀하고 값진 연주를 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성악 파트는 누가 정해주는 것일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레슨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과 그리고 연주 활동을 하시는 분이라면 연주 활동 중에 만나는 다른 선배 가수들과 또는 연출가 분들과 얘기를 통해서 바뀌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저 같은 경우 첫 시작을 바리톤으로 시작하게 되었는데 학업 도중 그리고 연주를 통해 만나게 된 가수분들과 또 외국분들에 의해서 가지고 있는 색깔이 테너인데 왜 바리톤 하고 있냐, 테너로 해볼 생각 없냐 제의도 들어봤고, 그리고 한번 음성센터에 가서 성대 검사를 한번 받아보는 것이 어떠냐, 한번 검사를 해보는 것이 좋겠다 라고 추천을 받게 되어서 저에게 그런 조언을 해줬던 가수분들에게 음성 테스트도 받고 또 병원에 가서 음성 테스트도 받게 되었는데 성대상으로는 의사 선생님도 애매하다고 하셨어요. 바리톤을 해도 되고 테너를 해도 되는 성대라고 하셔서 추후에 결정을 해도 좋겠다고 결론을 내려주셨습니다. 저와 같은 경우도 종종 있으니 지금 현재 노래하는 상황에서 바리톤을 하는데 이 바리톤에서의 노래가 너무나 힘들고 버겁고 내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되어진다면 한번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시고 테스트를 받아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바꾸는 게 좋은 것이 아니고 자기 자신의 음색에 맞춰서 심도 있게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파트를 나누는 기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혹시나 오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나 부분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또 그 댓글을 참고하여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